엠오지의 리뷰.
자, 안녕하세요. moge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뭘 합니까? 어, 사왔죠. 어, 하이퍼 무적이랑 맥시멈 마이티 X 이거 사왔습니다. 이거 보면은 딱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, 한글, 한글판이에요. 이거 한국어. 어. 일단은 뭐 리뷰를 해보자면은 어, 보이나? 보이네.
맥시멈 마이티 X! 게임 스타트! Stage select! Perfect!
이게 퍼펙트가 뜨면은 어, 게임 클리어가 됩니다. 미스가 뜨면은 game over. 어. 어. 그리고 이거를 딱 누르면 어, 거기에다 이 맥시멈 마이티 X의 기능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. 게이머 드라이버로 또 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이걸 이렇게 딱 닫았, 닫았다가 딱 열면은 아, 이렇게, 어, 필살이 됩니다. 원래는 키메와자인데 이거, 어, 한국어 localizing 되면서 바뀌었어요. 이번에 또 하이퍼 무적 샀지 않겠습니까?
하이퍼 무적! 환자의 운명은 내가 바꾼다! 변신! 대변신! 대, 대, 대변신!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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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변신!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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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변신! 대변신! 맥스 대변신! 하이퍼 대변신!
어, 여기까지 이거 가샤트 누르면은 나오는 음성이고요. 그러면은 이거는 게이머 드라이버에 여기 이렇게 꽂을 수가 있는데 레벨 일 음성이랑 삼 음성은 똑같으니까 어, 이거 마이티 액션 S는 어, 일본판입니다.
그러면은 이번에는 이거 맥시멈 마이티 X랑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, 잘못했다. 여기 이거 여기에다가 꽂을 수가 있어요. 어. 하고 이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